할아버지 쥐도 설치하시고, 쥐도 설치해 주시고요. 자, 고기로 고기 2개 만들겠습니다. 고기 하나 넣으면 고기 2개가 돼요. 2배 장사죠. 자, 왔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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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요, 왔어, 왔어. 나가요. 오늘은 뭘 가져오셨는가? 일단 난로 만들어야 돼. 난로부터 만들게요. 지금 담배가 많죠? 31개. 야, 담배 아낄게요. 담배는 지금 안 팔 거예요. 일단 약재를 팔겠습니다. 약재를 팔아서 우리 아프지 않게 조금 더 올리라고 하니까 뭘 올리지? 올릴 게 없어. 땔감 값이 오르지 않았을까요? 하나, 둘, 셋. 그렇지. 딜을 좀 더 해보자고? 그냥 사가. 자, 사가고요. 오케이, 오케이. 난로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허브 업그레이드는 지금은 좀 그렇고, 지금 일단 생필품. 아, 난로 업그레이드 안 돼. 아, 뭐 이렇게 재료가 없어. <laughs> 저기 재료가 없어요. <laughs> 재료가 없네요. 기다려봐. 자, 재료를 이거 다 살게요. 다 사주고, 그리고 목재도 다 사주고요. 물 많죠? 저 물 많습니다. 물장사 해야겠네, 물장사. 장난감 이걸로는 안 된다 하고요. 도끼 이거 거의 다 썼으니까 이거 팔게요. 이걸로는 안 돼? 고기 하나? 아, 좋아. 딜을 좀 해보자고. 물. 오케이, 오케이. 아, 땔감으로 달라 해볼까요? 땔감 하나, 둘, 셋. 아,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자, 거래해주고요. 이러면은 제가 난로가 제작이 가능하겠죠? 난로 하나 더 만들어줄게요. 난로 하나를 좀 이쁜 데다가 설치하고 싶은데 좀 동선이 짧은 데 없나? 아유, 진짜 동선 거지 같네. 움직임이 너무 많이 필요한데 움직이는 것도 시간이라서 여기 안 설치가 안 되나? 여기 설치, 아, 쥐더 있지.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의자 부셔, 의자 부셔. 의자 부실게요. 소파 있으니까 의자 부실게요. 하나, 둘, 셋. 자, 의자 부수면 여기다가 난로가 설치가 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그렇지, 설치되죠. 최대한 동선을 가까이 하고 또 침대에서 난로가 가까우니까 좀 더 안락한 느낌도 받을 수 있고요. 자, 봅시다. 이제 22일차예요. 22일차. 할아버지 할머니는 좀 더 버티는 시간이 짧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더 길려나? 더? 할머니 어디 가셔? 할머니 어디 가지 지금? 아, 할머니 어디 가? 어디 가? 이래야지. 자, 난로에 불 붙여주고요. 이러면은 온도가 충분히 유지가 될 겁니다. 난로가 두 개라서 충분할 겁니다. 18도 이상 될 거예요. 아, 이것도 내구도가 별로 없네요. 도끼 다 팔게요. 책 좀 팔아야겠는데요. 책이 많으니까 하나 두 개 팔아주고요. 물 하나 둘 셋. 자, 설탕은 제가 아직은 사기가 좀 힘든 이 정도? 이 정도로 완료를 해도 될 거고, 장작을 차례 만들죠. 장작. 오케이, 이렇게 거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책 5개. 책 5개가 장작 5개 값입니다. 자, 거래할게요. 더 이상 살 건 없는 것 같죠? 충분하게 떼어줄게요. 할아버지들은 추위에 잘 타니까. 정화통이 있나? 만들어야 되네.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정화통 만들어주고 정화 필터 만들어줄게요. 2개 만들고 이걸로 물 좀 틀게요. 물 좀 받겠습니다. 이걸로. 물 받으려면 정화통이 필요하거든요. 정화 필터가.
할아버지는 배고픈 상태라서 슬픔이 없어지지가 않네. 어쩔 수 없죠 뭐. 괜찮아요. 좀만 참으면 돼요, 할아버지. 담배는 아껴야 돼. 담배값 오를 때까지 아낄게요. 자, 물 만들어주고요. 할머니 어디 가네요. 뭐 알아서 하시라고. 자, 불 붙여주고. 장작을 하나 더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넣어놓고 주간 마무리 할게요. 이러면 내일 아침까지 온도가 유지가 될 겁니다. 내일 아침까지 온도가 유지가 될 거예요. 구도시로 가서 또 한번 파밍을 해야 되나? 자, 갈게요. 구도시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오늘이 마지막으로 파밍하는 날로 할게요. 내일은 다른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통제지역 생기기 전에 다른 데 이벤트 좀 많이 해야지. 아이고. 장작 먹어주고, 총알 6발 먹어주고요. 물 6개 먹어주고, 자, 설탕 9개 먹어주고요. 담배 5개, 토바코 잎 먹어주고요. 이거 4개 먹어주고요. 오케이. 아, 나무는 엄청 많다. 근데 가져갈 수가 없어요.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자, 나갑시다. 지금 인벤토리 칸이 없을 거예요. 인벤토리 칸을 다 쓴 것 같은데? 다 썼죠? 없어요. 더 이상 먹을 수도 없습니다. 일단 가져갈게요. 갑시다. 자, 오늘은 빠르게 나갈게요. 더 볼 것도 없어. 나가자. 아, 아까 하라방구가 총 맞아가지고 우리 하라방구 큰일났나. 23일 갈수록 더욱 추워집니다. 아이고. 영감. 우리는 야간 습격을 받았지만 총알 2개를 쏘고 막아냈습니다. 안톤이 조금 불편함을 느끼는 것처럼 보입니다. 설마 아픈 거야? 아, 조금 아파. 아, 또 안톤. 아, 안톤이 아픕니다. 추워서 아픈가 보다. 자, 이제 물을 얻는 게 어려워졌습니다. 물을 얻는 게, 아, 이제 물을 진짜 얻어야 되는 타이밍이 왔는데. 자, 일단 눈 좀 퍼줄게요. 자, 안톤이 조금 아픈 상태라서 이거 참. 다 이거 환장하겠네, 진짜.
방금 전에 우리가 경계 성공했잖아요. 그게 그 녀석들이 지금 우리가 경계 상태가 어느 정도 되는지 정찰하러 온 거일 수도 있습니다. 자, 고기 먹어주고요. 자, 지금 눈 캐서 이제는 눈으로 물을 만들어야 될 겁니다. 눈을 녹여서, 스토브에서 눈을 녹여서 물을 만들어야 될 거예요. 자, 지금 상황이 나쁘지 않습니다. 네, 나쁘지 않아요. 제가 보기엔 나쁘지 않아요. 브루노가 죽은 거 안타깝지만 나쁘지 않아요. 알코올이 하나 필요하네. 어디서부터 이게 꼬인 거지? 자, 안톤 아저씨 조금 아픈 상태인데 괜찮아요, 아저씨. <laughs> 괜찮아요. 죽지만 않으면 돼요. 자, 음식을 3개를 만들어 줄게요. 야채가 없으니까 이거 너무 비효율적인데 음식 3개 만들어 주고요. 자, 물 계속 만들게요. 이거 해서 이거 눈을 캐가지고 그 물을 만들어야 됩니다. 첫날 그냥 한 20덩이 캐놓으면 그 겨울 지날 때까지 쓸 수 있을 거예요. 아, 쥐덫 이거, 설치해야겠네. 쥐덫 설치가 안 됐네요. 자, 잠시만요. 음식 좀 먹고요. 자, 영양을 충분한 상태로 만들어 드릴게요. 슬픔 좀 극복합시다. 네, 슬픔 극복 좀 해야 돼요. 아, 고기가 없다, 이제. 이제 고기가 없네요. 자, 가서 눈사람이나 만드세요, 안톤. 안톤 가서 눈사람 만들어요. 자, 이제 할머니는 들어와 주시고 허브 채집하고요. 허브를 하나 더 재배할 수 있으려나? 지금 집 실내 온도가 너무 안 좋습니다. 두 개를 버틸게요. 자, 허브를 업그레이드는 불가능합니다. 지금 아이템이 없어서. 아, 비료가 없어. 비료가 없네요. 이런 빌어먹을. 비료가 없어. 먹을 거는 일단 남겨. 아, 먹어. 먹어주고요. 안톤은 눈사람 만들게요. 지금 엉덩이 흔드는 거 보이시죠? 실룩실룩 하면서 지금 놀고 있죠? 빌어먹을 영감탱이. 일은 나 혼자 다 하는구만. 자, 물을 만들려면 필터가 필요한데 지금 필터 만들 수 있는 재료가 몇 개나 있죠? 없어요. 네, 하나도 없어요. 네, 깔끔하게 하나도 없네요. 자, 그렇다면 저는 도끼를 만들어야 됩니다. 도끼랑 줄톱을 만들어야 됩니다. 동료가 오지 않네요. 아까 브루노가 마지막인 것 같아요. 더 오면 좋겠지만 안 오면 어쩔 수 없죠 뭐. 도끼 하나 만들어줄게요. 줄톱은 잡동사니가 있어야 되네. 지금 물도 못 만들고 할 수 있는 게 없네.
도끼 하나 만들었고요. 자, 한숨 잘게요. 그리고 12회타는 한숨 자고, 우리 안토는 눈사람 만들고 있고요. 아유, 우리 할아버지. 주간 종료할게요. 눈사람 만들었네요. 영양이 충분함, 조금 아픔, 슬픔 재워주고요. 수식하고요. 수식을 어디로 갈 거냐? 아, 통제구역 생겼네. 뉴스를 안 봤더니 통제구역이 생겼네요. 아, 구도시. 아, 어디로 가야 되나? 호텔. 현재는 그리 위협적이지 않은 한 미치광이가 거기에 산다고 한다. 많은 음식, 매우 많은 재료, 많은 약, 매우 많은 무기, 매우 많은 부품, 주의. 주의가 필요하네요. 이 작지만 고급스러운 호텔은 포고렌 여행사가 운영했지만 오랫동안 버려진 상태로 남아있다. 약탈자들은 이미 귀중품들을 거의 가져갔겠지만 두고 간 물건들도 있다. 현재는 그리 위협적이지 않은 한 미치광이가 거기에 살고 있다고 한다. 갈만한 데가 지금 다 통제국이 생겨서 갈만한 데가 없습니다. 중앙광장. 지금은 물물교환을 하려는 사람들로 장터가 들어섰다. 아, 지금 호텔로 갈게요. 정부군 전초기지. 매우 많은 약, 매우 많은 부품. 아니야, 군인하고 할아버지와 싸우면 당연히 지겠지? 질 거야. 전초기지는 가지 않을게요. 호텔로 가겠습니다. 도끼까지 가져가고요. 삽을 가져갈 필요가 있을까요? 삽도 일단 유비무환 가져갈게요. 자, 일단 가져가겠습니다. 준비물 다 가져가고 이거 부셔주고요. 한때는 우아하고 화사했지만 지금은 그 모습을 거의 찾아볼 수가 없군. 마치 우리들처럼. 아, 뭔가 의미심장하네요. 삽 가져오기 잘했네요. 자, 일단 다 깨놓고 먹진 않을 거예요. 먹진 않고 이따 돌아오면서 먹을게요. 자, 삽질로 이거 뚫어주고요. 하나, 둘, 셋. 아유, 넷, 다섯, 여섯, 일곱. 됐어요. 여덟. 여덟 번 삽질을 해야 되네요. 야, 이거 시간 낭비 엄청 심하다. 삽 안 가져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삽 안 가져왔으면 파밍 못할 뻔했네요. 이것도 바깥쪽에서, 이 안쪽에서 열어야 되기 때문에 삽 안 가져왔으면 이거 손으로 팠어야겠죠. 여기로 이렇게 타고 올라갈 수 있구나. 1층부터 파밍할게요. 호텔이 굉장히 넓네요. 자, 여기 이 정도? 아우, 층이 높구나. 몇 층까지 있는 거야? 4층, 5층, 옥상까지 있네요.
시비에타는 지금 완벽한 상태입니다. 지금 굉장히 좋아요. 자, 다 부셔주고요. 지금 컨디션 아주 좋아요. 도끼 하나 더 만들어야겠는데, 복귀하면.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여기 밖에 있나요, 누구? 밖에 아무도 없고요. 문 열어놓을게요. 자, 먹읍시다. 다 버려두고요. 자, 아이템부터 일단 한 곳으로 옮겨놓고, 그 다음에 2층 올라갈 때 다시 아이템 가져갈게요. 밖에서 파밍하기요? 근데 지금 메로나님, 지금 파밍하기 너무 안 좋아요, 다들. 보시면은, 제 할아버지하고 할머니 두 명 있거든요. 둘 다 똑같아요. 네, 또이또이 합니다. 개찐, 도찐. 네, 도찐, 개찐. 파밍하기 좋은 캐릭터가 없어요. 지금 할아버지, 할머니 둘밖에 없어요. 자, 일단 이거 가져가지고요. 여기다 아이템 끌기 한번 합시다. 극한의 체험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데리고 탈출하기. 자, 여기 옆으로. 자, 여기다가 이거 넣어놓고요. 그 다음에 자, 아이템 먹고 옮길게요. 아, 아이템이 많긴 많다. 많긴 많은데 시간이 없네. 지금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지금 위층에 한 마리 있고요. 위층에 미친놈 한 명 있고요. 진짜 미친놈이라 그랬어요. 지금 저 사람은 죽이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지금 잡동사니가 없어. 아, 자, 여기다 모아두면 안 되지. 여기다 모아두면 안 되죠. 여기다 모아둬야죠. 2층까지 파밍이 가능한지 모르겠습니다. 2층까지 파밍이 가능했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지금 얼마 없어요. 시간이 얼마 없어서. 아, 다 나무밖에 없어. 난 잡동사니가 필요한데. 2층에 잡동사니가 있으려나? 일단 다른 아이템 먹을 시간 없어. 전자부품. 장작. 아, 나무까지 먹어. 다 먹고 옮겨둡시다. 저는 잡동사니가 필요합니다. 잡동사니.
자, 이제 올라갈 거예요. 저 공격하면 바로 죽일 겁니다. 공격하면 뭐 간 볼 거 없어. 바로 죽여야 돼. 아, 여기로 올라가야 돼, 여기로. 아, 여기로 올라가야 돼. 아, 여기 안 올라가시네. 나 공격 안 하네. 저를 공격하지 않네요. 이거 사유재산이라서 이건 건들지 않을게요. 사유재산은 건들지 않겠습니다. 자, 뜯어, 뜯어, 뜯어. 가자, 가자, 가자. 야, 2시 40분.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욕실 캐비넷에서 약을 먹는다고? 캐비넷에 약이 있었어? 야, 캐비넷에 약이 있어? 욕실 캐비넷? 내가 가서 먹어야지. 3시 반. 시간 얼마 없어요. 3시 40분 이제 나가야 됩니다. 이제 진짜 나가야 돼요. 자, 여기까지만 파밍하고 나갈게요. 약 없는데? 낚였다. 약 없어. 이거면 붕대 만들 수 있죠? 이거 하나면 저는 붕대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다 지렛대랑 도끼랑 삽 놔두고요. 부품 좀 가져가고요. 내려갑시다. 시간이 없어요, 할머니. 자, 오늘도 파밍이 그닥 좋진 않습니다. 좋진 않은데 일단 땔감 구한 걸로 만족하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하나는 땔감으로 가져갈게요. 나갑시다. 아, 진짜 아이템 칸이 너무 적어요. 8칸이면 진짜 너무한다. 24일차. 눈이 많이 오고 있죠. 큰일 났다. 할아범 나왔어. 이걸 좀 봐. 매일매일 이만큼 가져오면 소원이 없겠어. 오늘 밤은 조용했다고 하네요. 아직도 아픈 상태야? 아직도 조금 아픈 상태네요.
네, 아직도 노부부 아직 못 깼어요. 이거 원래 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인벤토리를 저도 늘릴 수 있는 게 있으면 늘리고 싶은데 늘릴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정상적인 게임으로 안 돼요. 그 핵을 써가지고 늘릴 수 있어요. 그냥 정상적으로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한숨 잘게요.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을 한번 해보죠. 뭘 할까요 이제? 아, 벽 뚫린 거랑 문수리요? 다 했죠. 다 했습니다. 그건 초반에 제일 먼저 했어요. 아무래도 할아버지 할머니라서 강도 침입에 좀 부상을 입으면은 좀 심각해질 것 같아서 이제 미리 다 해놨습니다. 그건 거의 초반에 다 했었어요. 강도로 부상당하는 건 한 번밖에 없었는데 문제는 그 브루노가 왔었거든요. 근데 총 맞아 죽었어요. 아까 거기 털다가 저격수한테 총 맞아가지고. 오늘 장날이구나. 그쵸, 장날이 좀 이상하죠. 지금은 또 3회 매수가 됐죠. 하루씩 하루씩 밀리다가 다시 또 돌아왔나봐요. 자, 지금 필요한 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난로 업그레이드도 필요할 거고요. 아, 할머니 주무시고 할아버지가 가자. 안토니 갈게요. 할머니는 피곤함을 풀어야 돼요. 오늘 밤 또 수색 나가야 되거든요. 안토니 아픈 게 회복이 안 돼서 좀 걱정이네요. 자, 이걸 업그레이드 하는데 뭐가 필요한지 한번 보죠. 다 있는데 기계 부품 하나랑 그 다음에 잡동사니 26개. 채소 정원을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잠깐만 기다리게. 금방 가겠네. 자, 일단 필터 하나 만들어 놓고요. 지금 할머니가 빨리 일어나야 돼. 일어났다. 일어나셨다. 자, 물 만들고요. 할머니는 물 만들고요. 아니, 할머니가 가서 얘기해. 할머니가 가서 얘기하고.
자, 뉴스 좀 볼게요. 물 부족 현상? 폭우로 인해 죽음이 덮쳐오고 있다고 합니다. 저격, 계속되는 포격, 이어지는 한파. 최악이죠. 지금 최악입니다. 지금 물값도 올랐다는 얘기인가? 저희 물 많거든요? 저희 물이 제법 많습니다. 물이 제법 많아서. 누구신데요? 자, 거래합시다. 자, 아까 담배를 많이 말아놨는데 담배값이 오른다는 얘기는 없고 물값이 올랐어요. 물값이. 물값 하나 한번 보죠. 나무 하나. 물이랑 나무 하나 되네요. 내가 물로 산다고 하면, 아, 나무 안 되네. 그럼 이거는? 이거 안 돼? 물값 똥값이구만. 자, 다이아 올리고요. 다이아 올리고, 잡동사니를 좀 사야 됩니다. 잡동사니만 있으면 이거 거래, 물건 만들 수 있을 건데. 장작은 충분해요. 저는 장작은 많이 있습니다. 장작은 많이 있고, 뭘 팔지? 담배값이, 아, 그냥 담배 팔아버릴까? 담배값이 오를 줄 알았는데 안 올라. 오케이, 이 정도 해서 물 하나 안 되고요. 잡동사니 하나 더 안 되네요. 나무 안 되고요. 자, 이 정도로 거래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거래하고 잡동사니를 더 살게요. 담배 다 팔겠습니다. 담배 다 팔고, 아우, 싸다 싸. 담배 너무 싸다. 너무 싸. 이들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야, 그럼 담배를 하나 빼봐. 안 돼? 담배 아주 똥값이네. 아유, 담배 제가 몰빵했는데 담배 망했네요. 담배 농사 망했네. 이제 허브 업그레이드 할게요. 뭐야, 아직 안 되네. 22개 안 되네요. 야, 전자부품 하나 필요한 거 이해가 가는데 22개? 안 되네. 자, 물은 아직 못 만들고요. 필터 만들어야 됩니다. 필터 만들어야 되고. 자, 이렇게 된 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난로 업그레이드 한번 볼게요. 온도계 하나 필요하고요. 허브 농장은 얄짤 없고 얄템 없습니다. 전자기기 가져왔어? 전자부품 안 가져왔네요. 전자부품 하나 더 필요한데. 이거 다 사주고 나무도 다 살게요. 그냥 다 사겠습니다. 내가 살만한 아이템이 뭐가 있지? 담배. 담배니 팔어. 야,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이 정도면 진짜 거의 내 전재산을 주는 건데. 너무 비싼 거 아니냐? 그냥 팔면 안 되겠냐? 이거 눈은 안 팔아지고요. 허브 흔해 빠졌어. 별로 관심 없군. 흥미롭군. 교환할까? 책. 야, 안 된다. 안 돼, 안 돼. 자, 우리 붕대나 하나 만듭시다. 붕대나 아니면은 뭐 이런 거 만들 수 있는데요. 붕대 만드는 게 가장 지금으로서는 비싸게 먹히겠죠? 잡동사니가 5개 들어가네. 아, 환장한다 진짜. 붕대 하나 만들어. 붕대 하나 만들어 주고요. 지금 저는 지금 총체적인 난국이에요. 필요한 게 너무 많습니다. 이 아래 것만 봐서 지금 재료만 지금 제가 보고 있어서 그렇지 위에 것도 필요해요. 이 아채도 필요하고요. 음식은 안 가져왔네.